정립, 반정립, 종합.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를 일컫는 말이래요. 근데 일단 정의랑 반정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변증법에 따라 철학적 논증을 수행한 인물로는 당연 헤겔이 거명된다. 변증법은 대등한 위상을 지니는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 자, 변증법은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가는 수렴적 상향성을 구조적 특징으로 한대. 자, 그러면은 뭔가 A랑 B랑 C라는 게 있는데 세 개가 나란히 병렬로서 존재하는 게 아니고 A랑 B라는 게 같이 조화롭게 C라는 어떠한 상향적인 방향으로 통합되는 것 같아요. 헤겔에서의 변증법은 논증의 방식임을 넘어 논증 대상 자체의 존재 방식이기도 하다. 즉, 세계의 근원적 질서인 이념의 내적 구조도 이념이 시공간적 현실로서 드러나는 방식도 변증법이기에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루며 이 두 차원의 원리를 밝히는 철학적 논증도 변증법적 체계성을 지녀야 한대. 자, 개념이 조금 많이 나와 있는데 세계의 근원적 질서인 이념의 내적 구조도 그리고 이념이 시공간적 현실로서 드러나는 방식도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 여기 이렇게 합시다. 변증법적이기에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룬대요. 그래서 얘네들을 밝히는 철학적 논증도 변증법적 체계성을 지녀야 한대요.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좀 더 읽어봅시다. 헤겔은 미학도 철저히 변증법적으로 구성된 체계 안에서 다루고자 한다. 그에게서 미학의 대상인 예술은요. 아, 헤겔이 미학조차 변증법적으로 구성된 체계 안에서 다루고자 했는데 헤겔한테 있어서 미학의 대상인 예술, 이 예시로 나오나 봐. 얘가 종교랑 철학과 마찬가지로 절대 정신의 한 형태래. 절대 정신이 뭔데? 절대적 진리인 이념을 인식하는 인간 정신의 영역을 가리켜. 그럼 예술이랑 종교랑 철학은 싹 다 절대 정신의 한 형태이기 때문에 자, 절대 정신이라는 건 예술, 종교, 철학 간의 공통점이 되겠네. 예술, 종교, 철학은 절대적 진리를 동일한 내용으로 하며 다만, 어, 다만 나온다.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인식 형식의 차이에 따라 구분된대. 인식 형식의 차이에 따라서 구분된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예술, 종교, 철학의 차이점.
절대정신의 세 형태에 각각 대응하는 형식, 어떤 형식이겠어? 우리 앞에서 언급됐던 인식 형식이 될 거야. 인식의 형식은 직관, 표상, 사유래요. 자, 절대 정신의 세 형태라고 하면 예술이랑 종교, 철학이 될 건데 각각 대응하는 인식 형식이 다른가 봐. 일 번 직관은 주어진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이고, 이 번 표상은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지성이며, 삼 번 사유는 대상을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이래. 이에 세 형태는 각각 직관하는 절대정신, 표상하는 절대정신, 사유하는 절대정신으로 규정된대. 세 형태라 그러면은 예술, 종교, 철학이 세 가지 형태였으니까 이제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죠. 직관은 예술이랑 연결이 될 거고, 표상은 종교랑 연결이 될 거고, 사유는 철학이랑 연결이 될 거야. 헤겔에 따르면 직관의 외면성과 표상의 내면성은 사유에서 종합되고 이에 맞춰 예술의 객관성과 종교의 주관성은 철학에, 철학에서 종합된대. 자, 그럼 하나 더 봅시다. 직관은 외면성, 표상은 내면성이니까 어, 감각적으로 지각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직관의 외면성과 관련이 있겠고, 표상이라는 거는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지성이래요. 얘가 어디 있어? 종교, 잠깐만. 음, 음. 어, 표상의 내면성이랑 관련이 있겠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아까 A랑 B가 조화롭게 C라는 상향성을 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직관과 표상이라는 게 어디로 종합돼? 사유로 종합돼. 추가로 이에 맞춰서 예술과 종교도 어디로? 철학으로 이렇게 종합이 된대. 조금 더 읽어봅시다. 형식 간의 차이로 인해 내용의 인식 수준에는 중대한 차이가 발생한다. 헤겔에서 정신적, 절대 정신의 내용인 절대적 진리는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래. 아, 헤겔한테 있어서 절대 정신의 내용인 절대적인 진리는 논리적이고 이성적이래. 이러한 내용을 예술은 직관하고 종교는 표상하며 철학은 사유하기에 이 세 형태 간에는 단계적 등급이 매겨진대. 즉, 예술은 초보 단계, 종교는 성장 단계, 철학은 완숙 단계의 절대 정신이다. 이에 따라 예술, 종교, 철학 순의 진행에서 명실상부한 절대 정신은 최고의 지성에 의거하는 것, 즉 철학뿐이며 예술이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것은 인류의 보편적 지성이 미발달된 머나먼 과거로 한정된다. 자, 예술, 종교, 철학 순의 진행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알게 됐어. 예술은 초보 단계, 종교는 성장 단계, 철학은 완숙 단계. 여기에서 명실상부한 절대 정신이란 최고의 지성에 의거하는 것, 즉 철학뿐이다. 아, 이 사람 완전히 헤겔은 철학이 엄청난 상향성을 지니고 있는 개념으로 본 거야. 예술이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예술이 절대 정신이라는 기준으로서 작용할 수 있었던 거는 인류의 보편적 지성이 미발달된 머나먼 과거로 한정된대. 왜? 헤겔한테 있어서 예술이란 초보 단계의 정- 절대 정신이기 때문에. 자, 나 한번 봅시다. 변증법의 매력은 종합에 있다. 종합의 범주는 두 대립적 범주 중 하나의 일방적 승리로 끝나도 안 되고 두 범주의 고유한 본질적 규정이 소멸되는 중화 상태로 나타나도 안 된대. 우리 가의 첫 문단에서 변증법이 뭐라 했었죠? 정립, 반정립, 종합이라 했었네. 자, 요렇게 두 가지 개념이 있는데 종합의 범주, 우리 마지막 종합으로 귀속되는 범주는 두 대립적 범주 중 하나의 일방적 승리로 끝나도 안 되고, 아, 그러면은 일단 가에서 예시로 나왔던 직관과 표상이 사유로 귀속된댔고 예술과 종교가 철학으로 귀속된댔는데 얘네는 둘이 대립을 이루는 개념들이었네. 왜? 하나는 정립, 하나는 반정립의 관계가 될 거니까. 근데 예술이랑 종교 중 하나의 승리로 끝나도 안 되고 두 범주의 고유한 본질적 규정, 예술이랑 종교의 본질적 규정이 소멸되는 중화 상태로 나타나도 안 된대. 둘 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띄어가지고 철학으로 나타나야 된대. 종합은 양자의 본질적 규정이 유기적 조화를 이루어 질적으로 고양된 최상의 범주가 생성됨으로써 성립하는 것이다. 자, 우리 위에 잠깐 올라가 봅시다. 변증법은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가는 수렴적 상향성을 특징으로 한다 했어. 자, 조금 치환시켜 볼게요. 양자의 본질적 규정이 유기적 조화를 이루어 조화하고 하나로 수렴돼. 그래서 고양된 최상의 범주, 고양된다는 건 뭔가 수준이 높아진다라는 거거든. 여기서 상향성을 알 수가 있다. 여기까지는 가의 개념이랑 크게 다르지가 않아. 자, 헤겔 다시 나오네. 얘가 강조한 변증법의 탁월성도 바로 이것이다. 그러기에 변증법의 원칙에 최적화된 엄밀하고도 정합적인 학문 체계를 조탁하는 것. 가에서 말한 내용이랑 조금 연결이 되네요. 가에서 말한 요 내용이 바로 그의 철학적 기획이 아니었던가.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야. 그런데 하는 거 보니까 반박을 할 것 같네요. 그가 내놓은 성과물들은 과연 그 기획을 어떤 흠결도 없이 완수한 것으로 평가될 수 있을까? 미학에 관한 한 그렇다는 답변은 쉽지 않을 것이다. 이 부분에서부터 가와의 차이점이 드러나겠다. 자, 지성의 형식을 직관, 표상, 사유순으로 구성하고 이에 맞춰 절대정신을 예술, 종교, 철학순으로 편성한 전략은 외관상으로는 변증법 모델. 뭐였어? 정립, 반정립, 종합. 요 모델에 따른 전형적 구성으로 보인대. 그러나 실질적 내용을 보면 직관으로부터 사유에 이르는 과정에서는 외면성이 점차 지워지고, 외면성이랑 관련된 게 뭐였죠? 직관. 내면성이 점증적으로 강화 완성되고 있대. 얘는 표상. 예술로부터 철학에 이르는 과정에서는 객관성이 점차 지워져요. 예술이 점차 지워지고 주관성, 우리 종교였죠. 주관성이 점증적으로 강화 완성되고 있음이 확연히 드러날 뿐 진정한 변증법적 종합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자, 여기 그러나부터 엮읍시다. 어디까지? 않는다까지 엮어봅시다. 무슨 내용 얘기해? 헤겔 이론의 한계를 얘기하는데 내용을 조금 정리해보면 강화에서 완성만 드러날 뿐 종합이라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대. 직관의 외면성 및 예술의 객관성의 본질은 무엇보다도 감각적 지각성인데 이러한 핵심 요소가 그거, 그가 말하는 종합의 단계에서는 완전히 소거되고 만다. 변증법에 충실하려면 헤겔은 철학에서 성취된 완전한 주관성이 재객관화되는 단계에 절대 정신을 추가해야 할 것이다 라고 헤겔의 이론의 한계에 대해서 대응하는 해결책을 내고 있고요.
예술은 철학 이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유력한 후보이다. 자, 가에서는 뭐라 했었지? 예술이 제일 아래에 있는 단계라고 했었어. 자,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예술이 절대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건 사람들이 아직 멍청했던 머나먼 과거로 한정될 수밖에 없댔어. 근데 나에서는 예술은 철학 이후, 우리 철학을 제일 높은 수준으로 봤죠. 그 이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유력한 후보라고 어, 예술에 대한 가치를 조금 가랑 비교했을 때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예술 작품은 사유를 매개로 해서만 설명되지 않는가. 게다가 이는 누구보다도 풍부한 예술적 체험을 한 헤겔 스스로가 잘 알고 있지 않은가. 이 때문에 방법과 철학 체계 간의 이러한 불일치는 더욱 아쉬움을 준다. 자, 인문 지문으로 가랑 나 문장이 지문이 나왔는데 가에서 말한 거를 아예 반박을 하고 있어. 근데 다른 철학자의 의견으로 반박을 한 건 아니고 그냥 글쓴이가 따로 있는 것 같아. 헤겔에 대한 의견에서만 지금 반론을 펼치고 있고요. 다른 철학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사 번 한번 볼게요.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건 틀린 것만 간단히 봅시다. 틀린 선지만. 일단 얘는 적절한 거 찾는 거니까. 가와 나 모두 특정한 철학적 방법에 기반한 체계를 바탕으로 예술의 상대적 위상을 제시하고 있다. 자, 상대적 위상이라는 거 우리 보통 위상이 높다 라는 말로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높은 위상을 말하는 건가 싶을 수 있는데 위상이라는 거는 높고 낮은 게 다 가능하죠. 하죠. 근데 상대적 위상이니까 다른 요소들이랑 비교를 했었어야 돼. 자, 가에서 예술은 어떻게 봤지? 예술이란 가장 낮은 수준의 절대 정신이야. 근데 나에서는 뭐라 했어? 예술을 철학 이후의 자리를 꿰찰 수 있으래다. 꽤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오 번 바로 넘어갈게요. 사 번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 가에서 알 수 있는 헤겔의 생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일단은 답은 삼 번인데 얘는 선지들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수능 지문이라 좀 까다롭더라고. 일 번 예술, 종교, 철학 간에는 인식 내용의 동일성과 인식 형식의 상위성이 존재하다. 동일성 다른 말로 바꿔봅시다. 공통점이 되겠고 상위성, 차이점이 되겠네. 자, 공통점, 차이점 둘 다 나왔죠. 여기 공통점 뭐야? 셋 다 절대정신이라는 공통점이 있었고 차이점으로는 인식 형식의 차이가 있었어. 일 번은 맞네요. 이 번 세계의 근원적 질서와 시공간적 현실은 하나의 변증법적 체계를 이룬다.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세계의 근원적 질서 우리 뭐라 했었지? 이념이라는 개념이 나왔었어.
이념의 내적 구조와 시공간적 현실로서 드러나는 방식도 변증법적이기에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룬다. 그대로 나와 있네. 오 다시 이 번의 근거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절대정신의 세 가지 형태는 지성의 세 가지 형식이 인식하는 대상이래요. 봅시다. 우리 절대정신의 세 가지 형태 뭐로 제시됐었지? 예술, 종교, 철학. 근데 이게 지성의 세 가지 형식이 인식하는 대상이 아니고 요 형태를 각각 대응하는 인식 형식. 그래서 세 가지 형식이 인식하는 대상은 아니었어. 어, 이 인식 형식이 세 가지로 직관과 표상과 사유가 나왔었지. 그냥 말장난 선지였어요. 삼 번이 답이고요. 변증법은 철학적 논증의 방법이자 논증 대상의 존재 방식이다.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어디 있냐? 여기 있네요. 헤겔에게서 변증법은 뭐 요랬다. 오 번 절대정신의 내용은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다. 그것도 여기 나와 있었죠. 이게 다 헤겔의 생각을 찾는 거기 때문에 헤겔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만 봤으면 돼요. 절대적 진리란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것이다. 오 다시 오 번의 선지도 찾았습니다. 육 번 볼게요. 가에 따라 직관, 표상, 사유의 개념을 적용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얘는 그냥 간단하게 볼게. 사 번이 답이고, 예술의 새로운 개념을 설정하는 것은 사유를 통해서, 사유가 우리 뭐였지? 자, 직관이란 물, 주어진 물질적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 표상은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지성. 사유는 대상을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 그리고 우리 키워드 하나씩만 뽑아볼게. 직관이라는 거는 감각적으로 지각해요. 표상이라는 거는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는 상관없어. 내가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게 지, 떠올리는 지성이고, 사유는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이래. 자, 그럼 사유를 한다 했으니까 어, 새로운 개념을 설정했네. 이거는 맞겠다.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감각을 일깨우는 작품의 창작을 기획하는 것은 직관을 통해 이루어지겠다. 자, 직관이라는 거는 뭐였죠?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거.
근데 창작을 기획하는 건 내가 지각을 하는 걸까? 아니죠. 뒷부분이 틀려서 사 번이 정답. 칠 번 볼게요. 나의 글쓴이의 관점에서 기역과 니은에 대한 헤겔의 이론을 분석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기역은요, 정립, 반정립, 종합에 대해서 밑줄 쳐져 있었고, 니은이 아마 예술, 어, 예술, 종교, 철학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었네. 나의 글쓴이의 관점을 살펴보면은 얘는 예술, 즉 직관의 부분이 점차 약해진다고 봤었어. 그리고 니은은 예술, 종교, 철학, 니은은 정립, 반정립, 종합 요겁니다. 답은 삼 번인데 얘는 선지 좀 볼게. 기역과 니은 모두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범주는 서로 대립해. 어, 선생님이 여기다가 말을 했었죠? 두 대립적 범주 중 하나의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앞에 오는 두 가지는 서로 대립하는 것 같아. 이게 칠 다시 일 번 근거. 그럼 이 번은 기역과 니은 모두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범주 간에는 수준상의 차이가 존재해요. 자, 수준상의 차이 한번 볼까? 두 번째와 세 번째. 두 번째에서는, 아니, 막 기역에서는 반정립과 종합이 될 거고, 니은에서는 종교란 철학이 될 건데요. 기역에서는 이 선지에 대해서 긍정을 하겠네. 왜? 기역은 봅시다. 음. 어디로 찾아야 될까? 그냥 이 부분 전체로 봐도 될 것 같다. 기역에 대해서는. 왜? 기역은 논리적 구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거든. 얘가 기준이야. 얘네 둘이 합쳐서 얘라는 상향성을 추구한다 했었어. 그러면은 얘네들은 확실히 얘네보다는 하위 개념이겠죠. 기역에서는 수준상의 차이가 존재하지만 니은에서는 부정하고 있어. 그래서 모두가 틀리네요. 자, 삼 번. 아니죠? 맞죠?
어, 둘 다 존재한다고 보고 있죠. 삼 번 기역과 달리 니은에서는 범주간 이행에서 첫 번째 범주의 특성이 갈수록 강해진다. 기역과 달리 니은에서 어, 나의 글쓴이의 관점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어. 예술, 직관 부분이 약해진다고 봤기 때문에 첫 번째 범주의 특성이 갈수록 강해지는 게 아니고 약해진다고 봐야겠네. 사 번 니은과 달리 기역에서는 세 번째 범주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범주의 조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진다. 맞고 우리 니은에서는 첫 번째가 점점 소멸되기 때문에 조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진다고 보지 않았어요. 오 번 니은과 달리 기역에서는 범주간 이행에서 수렴적 상향성이 드러난다. 여기서도 기역에서는 수렴적 상향성이 드러나지만 니은에서는 수렴이 아니야. 왜? 계속 예술, 직관 부분은 약해진다고 보기 때문에 두 개가 하나로 수렴되는 게 아니고 강화 완성, 두 번째 범주가 강화 완성의 형태로 수렴한다고 보고 있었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팔 번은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괴테와 실러의 문학작품 읽을 때 놓치지 않아야 할 점이 있대. 헤겔의 생각이네요. 이 두 천재도 인생의 완숙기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최고의 지성적 통찰을 진정한 예술미로 승화시킬 수 있었대요. 최고의 지성적 통찰을 진정한 예술미로 승화시킬 수 있었다. 그에 비해 초기 작품들은 미적으로 세련되지 못해 결코 수준급이라 할 수 없었는데 이는 그들이 아직 지적으로 미성숙했기 때문이었네. 자, 나가 헤겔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해. 방금 그 말씀과 선생님의 기본 논증 방법을 연결하면 네모라는 말이 됩니다. 적절한 거는 어, 이 번이겠네요. 이론에서는 외면성에 대응하는 예술이 현실에선 내면성을 바탕으로 하는 절대 정신일 수도 있다. 구 번 어휘 문제는 넘어가겠습니다.